재료를 안 주네? 야, 이거 재료 안 주면 뭐 의미 있어? 그냥 tripod 지원, 카드 지원, 각인서 합분 세 개 지급 뭐 그런 거밖에 없어. 이거, 이건 좀 많이 많이 좀 어 이해가 안 된다? 이건 너무 짜치는데? 아, 이렇게 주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나 재료 아 이거 안 샀지. 그러네, 이거 보상 주네. 클레 보상 이렇게 틱하고 알려주면 어떡해. 야, 다 명시해놔야지. 아, 개소리 같다. 나 현질 괜히 했다 이거. 네, 여러분들은 저처럼 호구짓 하지 마시고요. 챌린지부터 먼저 하세요. 챌린지가 가장 중요하네요. 내가 해보라고 했잖아. 아이, 저 보상 목록이 저밖에 없으니까 아유 뭐 없겠지 했는데 자세히 보기가 있었네. 야, 자세히 보기를 야 저렇게 해놓으면은 어떻게 하라 씨. 나만 아니면 돼 이러고 있네 진짜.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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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이제 이거 삼 구천 편을 어떻게 찍냐. 일육일영 타워 남아있나요? 어, 있다. 나 지금 명판을 어떻게 해서든 벌기 위해서 타워까지 돌아야 되는 거야? 아, 진짜 어지럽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명파.
유니스핀님, 바요님, 스탠님, 투뿌라노님, 호호님, 세츠님, 헬님, 부뜨님, 김우진님, 하랑님, 수은님, 금색하늘님, 라이건님, 웨스트 구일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